천팔백팔십구 년도 만국박람회에서 출품된 아시아와 그 남태평양의 이국적인 풍물을 접하고 원시적인 생활을 동경하게 됩니다. 그 호기심을 갖게 된 거죠. 이게 계기가 돼서 라바리안 친구의 그런 조언도 있었고 이것도 있어요. 파리에서 그림 그려도 잘 안 팔리고 안 나가니까 새로운 전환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타히티 섬으로 오는데 처음에 목적이 오고 나서 일 년 뒤 파리 그 미술 경매에서 대박이 날 거라 생각해서 성공하면 나중에 이제 그 돈도 많이 벌고 성공할 거라 했는데 온 겁니다. 처음에 아, 어떤 세계일까, 원시적인 세상이겠지 생각했는데 수도 파파이테 오니까 이미 문명화돼 있었고 여긴 또 다른 유럽인 거예요. 고갱이 생각했던 그 원시 모습 환상에 불과했던 거죠. 실제는 그 유럽과 별로 다를 게 없으니까 지인 사진가가 있어요. 사진가 이미지를 빌려서 원시적 이미지를 연출한 방식으로 그렸대요. 고갱의 그림을 그대로 믿으면 안 됩니다. 많이 연출된 이미지라고 보시면 돼요. 해변의 타히티 여인들이라는 작품이죠. 고갱 곁에는 티티라는 여인이 있었고 또 원주민 소녀 테우라라는 소녀가 있었어요. 나중에 결혼까지 합니다. 프랑스 돌아와서는 자바 출신의 안나가 있었고 다시 돌아와서는 파우라, 마리, 로즈, 바이즈 등등 정말 많은 여자와 방상한 생활을 했거든요. 이때 타히티가 아, 이미 백 년 동안이나 선교 활동을 하고 기독교 전파를 해서 이미 이제 유럽 사람처럼 돼버린 게 아닌가 해서 좀 걱정을 했는데 성적으로 굉장히 자유롭고 개방적인 태도라서 고갱이 굉장히 기뻐했다고 합니다. 성행위를 하고도요, 그러니까 유럽식 계산을 안 했던 거죠. 그래서 누드 모델도 쉽게 구했고 그림을 위해서는 모델과 친밀감이 중요하다고 여겨서 그림을 위해서 성관계는 필수적이라 생각한 게 고갱입니다. 여인들이 나온다면요, 대다수는 고갱과 성관계를 맺었다고 보시면 돼요. 오른쪽은 고갱이랑 사귀었다는 그 소녀입니다. 그 십 대 소녀예요, 솔직히. 근데 이게 제목이 아베마리아입니다. 유럽식으로는. 즉 성모자를 그려놓은 거예요. 배경은 타히티 원주민들의 배경으로 기독교를 원주민의 토속신의 모습으로 보여준 게 트레스 모노타입 기법인데 그 번지는 느낌을 응용한 거예요. 그래서 악마의 영혼을 가진 타히티 여인이라는 작품이에요. 그래서 좀 약간 그렇죠. 이 타히티 섬의 원주민들을 좀 어떻게 바라보는지에 대한 주관이잖아요. 이 무렵에 마네의 그림 올랭피아 유명하죠. 이걸 습작합니다. 똑같이 따라 그린 거예요. 자, 근데 마네의 그림도 어떻게 보면 좀 이 여인이 흑인 하인이잖아요. 그 당시 제국주의 시절에 식민주의의 그런 참상이 좀 보입니다. 그림 오마주로 자신의 애인을 모델로 그리게 돼요. 방향만 좀 다르죠. 느낌이 굉장히 많이 비슷하죠. 그리고 이 여자아이는요, 테아 마나라는, 뭐 테오라라고 불리는데, 고갱과 처음 만났을 때가 만 열세 살이었어요. 이십 대 소녀와 결혼까지 합니다. 그 아이도 낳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요, 고갱이 파리 가기 전부터 이미 성병 매독에 걸려 있었거든요. 그걸 알면서도 고갱은 이 많은 십 대 소녀들과 성관계를 가진 겁니다. 아무 죄책감도 없이 유령이 그녀를 본다라는 작품을 그렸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을 두고 아주 유명한 아이젠만이라는 미술학자가 식민지적 인종주의와 여성 혐오의 진정한 교과서라고 이렇게 말을 한 적도 있습니다. 이 그림을 두고. 그 십 대 여성을 성적으로 착취한 것도 있었고 성병이 있었는데도 이렇게 관계를 가진 거잖아요. 아, 그 피카소가 나쁜 남자의 매력이라도 있잖아요. 에곤 실레가 아무리 변태적인 그림을 그렸다고 해도 성적으로는 건전했다고 하잖아요. 이건 약간 못됐죠. 시장이라는 작품인데 현재 앉아있는 여인들이요, 지금 몸 파는 여인들이에요. 원주민이 유럽식 드레스를 입고 매춘행위를 합니다. 그리고 식민지 남성들은 힘들게 노동을 하고 있죠. 고기를 잡는다고 하는데 앞에 있는 여인들은 몸을 팔고 뒤에 있는 남자들은 힘들게 노동을 합니다. 그리고 제목은 시장입니다. 좀 불편하죠? 어떤 의미인지. 언제 결혼하니? 라는 작품, 어, 역대 최고 경매가를 찍은 작품이죠. 지금은 순위가 약간 밀려나서 네 번째라고 합니다. 최대 이천오백억의 경매로 팔렸던 그림이고 카타르 왕족이 구매했다고 해요. 자, 근데 경매가 일 등 찍었다고 최고의 작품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정말 최고의 명작은요, 미술관에서 아예 팔질 않습니다. 아예 국가 소유예요. 무조건 오해하시면 안 돼요. 이슈화가 된 작품이고, 타히티에 있다가 전시를 하러 파리에 오거든요. 망했죠. 파리에 있을 때 아까 그 테오라라는 애인 버리고 왔습니다. 무책임한 거죠. 또 프랑스 있을 때는 자바 출신의 안나라는 아, 이 여인과 또 애인이었어요. 풍경을 그리면요, 알록달록한 이쁜 그림을 간혹 그린 것 같아요. 신들의 날이라고 하는 거 보면 이 토속 신앙, 샤머니즘 이런 문화에 고갱이 굉장히 호기심을 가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그렇죠. 판화인데 감사의 제물인 거예요. 숭배하는 신으로 보이고 그렇습니다. 토속신을 조각한 거예요. 테라코타로 만든 조형입니다. 이거는 또 판화죠. 뒤에 모양은 뭔가 토속 조형물에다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좀 입힌 아주 좀 특이한 판화입니다. 이 작품이 고갱을 대표하는 유작에 가까운 작품이죠. 고갱이 한창 그 상태 안 좋았을 때 그렸습니다. 일단은 프랑스에서 술을 하도 먹다가 그 발목 다쳤거든요. 이게 낫지 않아서 타히티에서 굉장히 고생을 합니다. 오히려 이제 증상이 악화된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건강도 안 좋아집니다. 여전히 매독도 있었고 건강도 안 좋은데 그 원주민을 상대로 한 그 방탕한 생활은 계속 이어졌었죠. 그래서 이런 게 이제 문제가 돼서 구속도 된 적이 있고요. 이때 또 다른 애인을 둡니다. 파월한 여자와 결혼까지 하는데 두 아이를 낳았는데 아, 이 첫째 딸아이가 어릴 때 죽었어요. 그리고 재산도 거의 다 날렸어요. 그 은행에 빚을 지다 보니까 독촉 때문에 이제 은행 거래도 못하는 상태인 겁니다. 이때 그린 거예요. 우리는 어디에서 왔는가, 우리는 무엇인가, 우리는 어디로 가는가라는 좀 철학적인 제목인데, 보통은 오른쪽을 좀 탄생의 장면으로 많이 봅니다. 아이가 태어나고 그 삶이라고도 볼 수가 있죠. 뭔가 열매를 수확하고 따먹는 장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노파가 있는 걸로 봐서 죽음을 뭐 암시한다고 볼 수가 있죠. 이 신상은 죽음의 신으로 많이 봅니다. 그리고 뭐 해석에 의하면 이 아이가 그 자신의 죽은 딸이라고 말하는데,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요, 이건 뭐다, 이거는 뭐다라는 해석은 제가 봤을 때는 좀 도움이 안 되는 것 같아요. 해석을 잘 안 보는 게 낫습니다. 이 정도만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확실한 거죠. 죽음에 가까운 노파의 모습, 태어난 지 얼마 안 된 아기의 모습, 그리고 고갱이 옛날부터 관심 가졌던 그 사과, 그 이브의 사과에 많이 관심을 가졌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좀 원죄의 상징일 수도 있고, 요것 관련해서 고갱은 그러면 왜 이런 걸 그렸을까? 죽음의 신이라고 보면, 그러면 이때부터는 자신의 상상력에 맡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그림이 한창 좀 비웃음을 받았는데 전시하고 또 망했습니다. 자신은 엄청난 걸작이라 생각했는데, 게다가 중세의 아주 화려한 종교화처럼 황금 프레임까지 씌웠어요. 액자로. 오히려 이것 때문에 비웃음을 샀다고 합니다. 노란 느낌은요, 중세의 재단하는 느낌 내려고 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금색깔 느낌. 자, 그러다가 마르키즈 섬으로 갑니다. 이때 또 다른 애인이 있었어요. 고갱은 여자 끊기지 않죠. 역시 이브에 대한 관심 또 나옵니다. 자, 그래서 마르키즈 섬에서 열네 살 소녀와 또 같이 사는데, 고갱이 건강이 한창 안 좋았을 때거든요. 고통을 덜기 위해 모르핀에 손을 대고 결국 약물에 이제 중독됩니다. 그런 오랜 병마와 약물 중독 상태에 시달리다가 결국에 천구백삼 년도에 고갱이 사망하는데, 고갱과 동거했던 베이오는 딸을 낳았지만 그 고갱이 죽어갈 때 오지 않았대요. 타히티 섬에 테오라와 낳았던 첫째 딸은 죽고 둘째 아들은 고갱이 그들에게 남겨진 재산은 하나도 없었대요. 나쁘죠? 초상화라도 그려주던가. 그럼 나중에 고갱 그림 팔면 얼마나 돈 잘 살겠어요? 그림 그린 건 죄다 파리로 다 팔았습니다. 그 자식한테 남겨준 건 전혀 없었다. 좀 안타깝죠?
어쩌다 보니까 고갱에 대한 그림보다는 고갱의 인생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네요. 왜냐면 고갱의 그림은 솔직히 완전 막 대박 작품은 없어요. 고갱하면 바로 떠올리는 그림 그런 건 많이 없잖아요. 고갱의 그림 다작 이미지가 아 대충 이런 그림, 원주민들 많이 그린 이런 그림인 건 아는데 그 중에 딱 하나를 대표한다고 했을 때 떠올리는 그림을 말하기 쉽지가 않단 말이에요. 아, 뭔 소리야. 고갱의 그림에서 나오는 관광주의, 식민주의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 십구 세기 말부터 제국주의 시절이죠. 한창 식민지 쟁탈전이 있었던 유럽에서 유행했던 게 있었어요. 돈 많은 부, 부호들, 예, 부르주아들이 식민지 원주민들이 사는 지역에 여행 가서 자랑하는 게 유행이었습니다. 부르주아들끼리 야, 너 코끼리 타봤어? 야, 아프리카 가는데 너 이, 이 동물 봤어? 이렇게 자랑을 했던 게 유행이었었어요. 그래서 제국주의 시대에 그런 관광이 지금의 관광의 기원이거든요. 그래서 관광이 어떻게 보면 유럽에서요, 광풍처럼 유행했던 그 이유가 고갱도 그래요. 박람회에서 나오는 해외의 여러 식민지 약탈품들이 전시가 되면서 유럽의 부호들이 이때부터 여행을 가고 싶어 했던 거예요. 고갱도 그래서 타히티 섬까지 온 겁니다. 그러니까 박람회는 문명과 야만이라는 시각으로 식민지 지배를 정당화하는 이벤트로 봐야 돼요. 그 박물관이 제국주의적인 성격이 있다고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죠. 식민 지배를 정당화하는 이벤트 쇼가 바로 파리 만국 박람회 같은 이런 전시회였습니다. 그래서 이 뒤에 관광 붐이 엄청나게 불거든요. 근대의 관광은 어떻게 보면 제국주의의 산물이란 주장도 있는 거죠. 고갱이 타히티 섬에 왔는데 제가 타히티 섬에 대해 전혀 몰랐을 때 고갱 그림을 먼저 봤거든요. 이 그림만 보고 아, 타히티가 아프리카 어디겠구나 생각했어요. 왜냐면 아프리카 식민지를 제일 많이 가진 게 현재까지도 프랑스였으니까. 그리고 피부가 까맣게 묘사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당연히 아프리카 겠거니 생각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고갱 그림 되게 많이 보다가 그러면 타히티 섬 원주민들은 어떻게 생겼을까 제가 찾아봤거든요. 의외로 너무 달라서 놀랐습니다. 그리고 고갱의 그림을 보면 아무리 주관적으로 형태를 왜곡했다고 해도 상징주의가 뭐 그런 걸 포함하는 개념이니까, 근데 아무래도 아름다운 그림이 없거든요. 여인들 보면 그 누드를 떠나서 생김새나 남자도 남자는 거의 안 그렸고 여자를 그렸죠. 왜 하나도 안 이쁠까? 잘생긴 원주민 아름다운 여인은 안 그렸나? 못 봤나? 왜 그랬을까? 이게 좀 궁금해지는 거예요. 타히티섬 원주민들에 대한 서치를 해봤는데 그 폴리네시아인에 속해요. 그 태평양 쪽에 거주한 원주민들입니다. 뉴질랜드의 마오리족도 Polynesian이고 신혼여행으로 많이 가는 하와이안의 그 원주민도 Polynesian인이죠. 근데 이들의 생김새 보면요, 고갱의 그림과는 많이 차이가 납니다. 게다가 피부색은요, 그렇게 까만 사람 없어요. 이 정도 고갱 그림처럼 이런 사람 없습니다. 아예. 그러니까 피부색이 일단 너무 다른 거죠. 아무리 색채를 주관적으로 칠한다고 해도 왜 더 까맣게 그렸을까? 자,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애초에 고갱이 타히티 섬에 간 목적이 큰 전시회에서 식민지 원주민의 이런 새로운 이미지를 보여줘서 대박 터트린 게 목적이라 그랬죠. 그런데 막상 타히티 섬에 가니까 환상이 깨진 거예요. 또 다른 유럽이고 유럽식 생활을 하니까. 그리고 프랑스인이 생각하는 그 원주민의 이미지는 엄청 그 피부색이 까만 이미지잖아요. 프랑스의 식민지가 주로 아프리카니까. 그래서 파리에서도 그 강제로 이주한 원주민들이 노예 생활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유럽 사람들의 생각하는 원주민들, 원시인의 이미지처럼 보이려고, 더 이국적으로 보이려고 피부색을 더 까맣게 한 게 아니냐. 그리고 어떻게 보면 좀 자극적인 그림이 필요했던 게 아닌가. 왜 굳이 어글리한 타히티 사람으로 그렸을까? 그러니까 형태를 마치 캐리커처에서 못생기게 그리면 솔직히 사, 사람이 기분 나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이게 진정한 타히티 사람이라고 할 수도 없고, 만약 우리나라 문화나 우리나라 사람의 생김새를 정말 못생기게 왜곡해서 우리를 잘 모르는 외국인이 다른 나라에 선전하면 되게 기분 나쁘죠. 그런 것처럼 이건 솔직히 기분 나쁜 겁니다. 타히티섬 원래 원주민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자극적으로 그리면 유럽의 오리엔탈리즘 혹은 식민지 관광에 관심 있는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할 목적으로 이렇게 더 색채를 더 왜곡하고 자극적으로 그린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어요. 웃긴 건 뭐냐면 Polynesian인 중엔요, 유럽인보다 피부색이 더 하얀 사람도 있거든요. 색채를 아무리 주관적으로 표현한 게 종합주의라고 해도 나쁘게 말하면요, 색안경을 끼고 세상을 바라본 겁니다. 색안경을 끼고 이 원주민들을 바라본 거예요. 호기심의 대상으로. 성적으로도 착취를 한 거죠. 그 제국주의 시대 때 색안경을 낀 유럽 화가가 호기심에서 바라본 이미지, 왜곡된 이미지를 그린 게 아닌가. 배경도 그렇고요, 더 밀림스럽고 더 이국적으로 보이는 건데 이것도 연출된 이미지라고 그랬죠. 사진작가들 고용했다고 그랬어요. 좀 불편한 진실이죠. 고갱의 작품에서 유일하게 사실주의적인 면이 있습니다. 이전은 생각을 못했는데 여인들, 이 원주민들의 표정을 보세요. 하나같이 인상을 쓰고 있습니다. 기분 좋은 표정이거나 웃고 있는 얼굴이 없어요. 이전에 생각 못했는데 고갱은 시대가 가졌던 아픔을 의도치 않게 조금은 표현했다. 색과 생김새, 배경을 다 왜곡했어도 최선의 배려일까요? 표정만큼은 사실주의적이다 라고 저는 봅니다.
고갱에 대한 약간 비판적으로 본 것도 없지 않, 그렇게 됐나? 의도치 않게? 그래도 고갱이 그린 이런 스타일의 그림, 아무리 에밀 버나드의 영향을 받았다고 해도 유럽 사람이 그린 것 같지 않은 완전한 새로움입니다. 이거는 고갱을 높게 평가할 만합니다. 정말 창의적이고 혁명적인 그림을 그린 게 고갱입니다. 덕분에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모르겠으나 유럽 사람들이 그 시대 때 원주민들을 어떤 식으로 바라봤는지를 우리는 고갱의 그림을 통해서 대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점은 고갱의 그림이 갖는 아주 중요한 의미라고 봅니다. 자, 아무튼 좀 내용이 오늘 심각해졌는데 방송을 끝, 끝까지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iAn이었습니다.